안녕하세요. 라이프인포의 윤건입니다. 오늘은 평소랑 다르게 금융정보가 아니라 축구 관련된 내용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사월 십칠일 토요일 새벽 네 시에 토트넘과 에버튼의 경기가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S스포츠 채널에서 중계를 하는데, 해당 채널을 보실 수 없는 분들이 라이브를 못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다른 채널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쿠팡플레이라는 앱인데요. 쿠팡플레이는 쿠팡의 유료 회원인 와우 회원에 가입이 되어 있으면 무료로 시청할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해주는 앱입니다. 이게, 이게 유사한 앱으로는 넷플릭스 같은 앱이 있는데, 이 쿠팡플레이에서 프리미어리그 삼십이 라운드 토트넘 대 에버튼 경기를 중계해준다고 하니 이 앱을 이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꼭 챙겨서 보시길 바랍니다. 만약 쿠팡 와우 회원이 아니시라면 가족의 아이디나 지인의 아이디를 이용해서도 로그인하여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프리미어리그를 볼 수 있는 채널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러분께 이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번에 다시 한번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